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편집 알못, 어, 어, 저는, 어, 어, 뭐라고 하지? 아, 에라 모르겠다. 어쨌든, 브롤을 한 판 해보겠습니다. 제가 보스전 한 번 깨봤어요. 한 번 더 해보죠. 그자! <clears throat> 목이 쉬어가지고 난리. 가자! Let's get it 죽어라, 보스. 아니, 아이씨. 한대 왜 이렇게 세? 헛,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프리모. 프리모 펀치. 아, 아프네. 너무 아파요. 여러분들 너무 아픈 거 아닌가요, 이거? 보스가 너무 세요. 어, 참. 하드, 하드는 근데 그래도 쉽네. 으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무슨 일반 공격에 팔백이야. 나보다 세요. 진짜 대단한 녀석이야. 나보다 진짜 세군. 죽어라! 죽어라! 어, 어, 난 초보. 알못이다고. 난 초보라고. 편집 알못 내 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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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제가 어차피 바꿀 거예요, 이름을. 옛날에 제 계정, 그거든요. 제가 이름 바꾸고 오겠습니다. 초보 알못이라는 이름으로 바꿀게요. 편집 알못인가? 아, 내 이름 편집 알못이었지. 나는 바보야. 죽어라! 아, 나 죽어! 왜 이렇게 사거리가 길지? 대단한데? 가자, 콜트! 네가 희망이야! 야, 콜트, 네가 희망이야. 너가 죽으면 안 돼. 아, 콜트야. 좋았어. 콜트가 죽었네. 그럼 내가 활약을 한다. 어, 잠깐만, 잠깐만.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프리모 펀치. 아, 아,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그래서 막 이상한 소리가 계속 날 수도 있는데, 어, 양해 부탁드려요. 여기 이상한 소리가 너무 많이 날 수 때문에. 그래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열 살이라 아직 제 작업실이라는 게 없어요. 제 방은 아직 없어요. 저희가 부자는 아니라. 죽어라! 저 유튜브 어차피 처음 찍는 거예요. 아, 아, 깨겠다. 근데 너무 아파. 도망가! 죽여버려, 리코야! 아, 아, 아.
아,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로 가버리기. 아씨, 아프네. 너무 아파. 너무나도 아파요. 그만 좀 때려주세요, 로봇님. 그만 좀 때려. 그만 좀 때려. 그만 좀 때려. 죽어라! 좋았어. 오케이, 캐릭터 내고 있어. 에이, 페이버. 좋았어. 엘프리모 이스킬. 좋았어, 상자. 아, 스파이, 아, 그래도 괜찮아. 스파이크가 나왔어. 자, 이름 바꾸고 오겠습니다. 설정이. 그래서 어딨냐. 이름 변경. 에이, 아까 변. <laughs> 그냥 이름 이대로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바뀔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이거 모으겠어요. 어, 바운티. 음, 여기에서 뭘 쓰지? 어, 스파이크지. 우리 귀여운 스파이크. 스파이크 잘해야 돼. 못하면 내가 어? 평생 안 쓴다. 안 돼. 안 돼. 날 평생 안 쓴다니. 가라, 가라, 가라. 뭐 저기도 스파이크 있나? 아니네. 스파이크가 아닌 것 같은데. 스파이크가 없군. 여긴 내 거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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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티에서 죽으면 망하는 거야. 죽어라! 좋았어. 컬트 삭제. 오, 또. 헛! 아, 궁극기 날렸어! 안돼, 내 궁극기! 죽어려! 아, 왜 안 죽냐? 대단하다! 죽어라! 죽어라, 프로! 딱! 줬어. 딱! 똑! 딱! 아, 안 다네. 죽어라, 포코! 헛! 아, 궁극기 또 빨강 쏴주는 클라스. 클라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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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안 돼! 내가 죽었어. 괜찮아. 십일 대 구야. 이제, 이제, 한 번만 더 죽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여줘. 좋았어. 잘했어. 야, 뒤로 빠지는 게 좋을 거야, 너. 아, 뭐, 좋았어. 한 마리 삭제. 저기요. 죽어버려! 나쁜 녀석들! 아! 안 돼, 십구 대 구야. 좋았어. 우리, 야, 얘들아, 버티자.
죽여버려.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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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좋았어. 두 대 때렸죠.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가면 안 돼. 나 가면 안 돼. 어우, 좋았어. 따따따, 따따따. 어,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 아, 저는 목소리가 잘 들리는데 여러분들은 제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려요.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자, 그럼 쇼다운 솔로. 이번에는 제가 파이, 핑크 파이퍼를 쓰겠어요. 가자, 핑크 파이퍼. 아, 이거 그럼 대형 상자 깔 수 있다. 칼비리. 죽어라, 죽어. 어이씨, 나 바로 죽겠는데? 잘못하면. 오, 그냥 깔게요. 아, 내 거 또 먹으려고 하네, 저. 알겠어요. 줄게요. 진짜 저만 죽이려네. 양심 쓰레기. 왜 이렇게 저 사람 왜 나만 때려? 제발, 오지마. 좋았어. 아! 아파! 오, 잠깐만. 죽여버려. 죽어버렸! 죽어버렸! 어, 와, 저걸 피하네. 이 사람 고수인가? 또 저걸 피해. 와, 이제 좀 공격할 때 되겠다. 응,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내가 브롤스타즈! 어! 좋았어. 아야, 아야! 오! 오, 잠깐만. 나 독구름이 날 살려줬다. 아, 저 노살게 죽겠다! 아, 사 등이면 뭔가 질 것 같아요. 제발! 어, 좋았어. 트로피 받으면 나 저거 받쥬. 스타토큰. 어, 좋았어. 값진 희생이었다.
Happy birthday. What the? 뭐라는 거야? Happy birthday? 입문? 어, 잼그램에서는 당연히 브로. 아, 당연히 지리게 나오는 콜트. 아, 잠깐만, 무법자 콜트도 있어요. 아니, 그냥 이 콜트 써. 개구랄. 자, 그리고 저는 콜트의 힘으로. 아, 저기 크로 있어. 까까가 있네. 닥쳐. 쏴주고, 쏴주고. 아, 핸드폰 개빡쳐. 졌어. 아, 잠깐만. 야, 에임 개 좋은 사람이야. 에임 왜 이렇게 좋아? 어떻게 날 맞? 아, 맞다. 나 가만히 있었지. 그럼 맞힐만 하지. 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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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크로우. 예, 오토터치! 궁극기! 잠깐만, 에임 좋은 사람을, 나, 니가, 내가 죽을 것 같아. 좋았어. What the? 아주 very 남놈 이뻐. 타이프 들어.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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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 shot, aim shot. 고지기 지리는 내 에임, 내 에임, 내 에임, 내 에임. 그한테 너무 많이 맞은 거 아니야? 아, 아파. 난 너 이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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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야, 프로가 왜 날 안 도와니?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What the? 두 대 맞고 죽었어. 내가 초라해지잖아. 크로우, 크로우. 아! 아, 맞다, 있다. 야, 크로우 어딨어? 코코 어딨어? 야, 내가 어, 지리게 나오는 콜트야. 어. 맨날 너 빡치게 하는 콜트라고. 와, 야, 죽여! 야, 죽일 수 있어, 얘들아! 아. 음. 콜트는 쓰레기다. 콜트는 쓰레기. 여러분, 제가 뭔가 가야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